I don't know nobody on my level, dripping sauce like a boss, plus I'm rocking heavy metal, yeah. I don't know nobody on my level, dripping sauce like a boss, plus I'm rocking heavy metal. I just want a bag, like a old lady. I'm backwood smoking, I don't own papers, pass that eight oh eight.
아, 멀, 멀리 붙었구나. 어딨어? 나와.
이 층에.
하나 쓰러짐. 둘 다운. 셋 다운.
팀전, 팀전, 팀전.
Nice. <laughs> 아, 개쎄. 유탄 발사기.
에이알 총알 조금만 줬다. 삼십팔.
아, 이러 이거, 하?
아, 저기 왼쪽 말하는 거구나. 파핑쉑들. 아, 파핑쉑 나왔어.
오케이.
붙었다. 조질 뻔했네, 씨.
와, 말도 안 돼.
하나 떨어져.
하나 다운.
하나 개피.
아, 새끼 뭐야?
팀전이고, 이거.
팀전, 오케이.
또 오고 있었는데.
어딨었지? 얘네? 하나 다운.
나이스. 하나 더. 들어가자, 팀전.
Nice.
쟤네들 잡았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바로 살 뻔했다.
뭐?
내려갔는데?
다 내려갔는데?
아, 내려간다. 어, 다 내려갔다. 하나 다운.
헬기 탔다, 왼쪽.
저 창고 뒤에 지금 하나 있다.
헬기 이동전 무력화. 쓰러짐.
어디 갔어, 이 새끼?
나이스.
살리러 가네. 살리러 가면 너도 죽어, 임마.
삼십팔 남았어.
얘네 한 명 유령인가 본데? 얘네 쓰러짐이거든?
네.
일단 확kill 다 찍었고.
나이스.
쟤 뭐 무장 처먹나 본데? 왜 저기 떨어졌어? 전멸, 전멸.
나이스.
좀만 하면 또 뒤지겠어.
인, 인정.
어, 이거,
어디 가니?
정자던가? 옥상에.
쓰러짐.
옥상 나이스. 옥상 깔고.
확kill 찍었고.
나이스. 하나인데?
뭐지?
확kill 찍었어.
얘, 얘네 애들인가?
뒤에 들어오는 애들 있고.
어, 많아요.
확산타, 확산타, 우리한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얘네 근데 담이 있어갖고 이거 원통 올라가야겠다.
여긴 권투샷이 안 되네.
뭐, 원통 쪽으로.
여기, 여기. 한번 찍었고.
네. 안 쏨? 일단, 일단 안 쏨.
어, 엄폐 없을 때 조지자.
네네네. 가까이부터 쏠게요.
지금 쌌고, 하나 쓰러짐.
나이스. 밖에 찍었어 그거.
나이스.
다운.
왼쪽에 있는 애 갑바 깨졌어요.
어, 또 나왔다. 씨발. 조졌다.
어?
제가 살림? 스나임?
야, 야, 쓰나, 쓰나. 와, 이걸 뚝배기를 쏘네.
다운.
팀전?
팀장, 팀장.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걸 뚝배기를 쏜다고?
정찰 바로 돌려볼게. 아직 위에 있다? 나 하나 봤어?
Heading in.
네. 이거 딱 엄폐물 없는 데까지 딱 나오면 쏠게요.
Copy that.
오케이, 오케이. 핑 지우자.
왼쪽으로도 한 팀 남을 텐데.
핑 지우자.
네. 이거 두 팀이고. 이거 핑 좀 찍어줘.
오인 한 번 더 가자. 오인 한 번 더 가자.
무인 없어?
나 있어, 있어.
We need recon. Send that flyover.
무인 왜 안 샀어?
한국 건데 나.
맞아, 왜 안 썼어?
아니, 그거 쓸 때 콜하고 써. 팀이랑 맞춰서.
호라고 섰는데?
Contact.
다 깨놨고.
아, 까비. 못 잡았다. 하나 더.
왼쪽에 하나.
Mark out.
왜 안 맞아, 저거? 어, 뭐야, 왜 안 맞아?
이거 근데 엄폐물 없을 때까지 나왔을 때까지 기다렸으면 딱 좋아.
어, 근데 제가 먼저 봤어, 나를.
얘네가
먼저 보고 쏠라 그랬어.
나온다. 아, 같이. 여기 뒤에.
열개.
아씨. 어, 개 잘 쏴, 개 잘 쏴.
얘가
개 잘 쏜다. 쇼핑.
헬기 내렸다.
쓰러짐.
Nice.
뭐야?
잡았어. 헬기 잡았어.
어디서 셔틀 오는데?
이거 나와야 돼. 쓰러짐.
Nice. 오, 왼쪽, 왼쪽.
아, 저, 저쪽에다, 도핑에다 애들.
나이스.
쓰러짐 팀장.
핑쉑 죽이고 싶은데. 아, 핑이 혼잔가?
하필 혼자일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반대편 옥상 가서 볼게요.
오케이. 뭐 내려왔어. 내려왔어. 쓰러짐, 쓰러짐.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주황핑!
쓰러짐 쓰러짐.
주황핑 계절 잡았고. 주황핑 방에 한 명 더.
가봤다 가봤다.
Got some shells here.
아이, 뭐야.
Wait, disregard.
팀전멸.
Anybody need this?
나이스. 현상금 찍고 올게.
굉장히 돌려놨고.
위에 하나 더 올라갔다. 위에 올라갔다.
아, 두 대.
어디 갔어 얘네?
정찰기 되나, 지금?
아.
Okay, actual, send recon.
아, 뭐야. 바로 정면에 있다. 아이고.
에헤이.
이 층, 이 층 집. 현상금 이 층 집임.
오케이. 오케이.
유령이야, 유령.
오케이. 나 옆, 나 옆집 올라갈게.
나 다 찍었고.
뒤에는 굴러간가?
뒤에 굴랑 아니야, 이거.
뭐야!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아, 존나 못 쏜다. 이 층 쪽 있어봐.
You're up, soldier.
아,
발사, 발사.
Go sort this fucker out.
이거 나 근데 그거 없어. 광,
나는 있어, 방금. 너 바로 들어가면 될 걸.
아, 나 죽었다.
아이고, 걸렸다, 이거.
Going back to the front line.
아,
Earned it.
뭐야, 갔어? 잘못 던졌다.
Enemy soldier incoming.
적강아?
야, 노다지노.
어? 나한테 왔다.
Gas is closing in.
뒤져, 그냥.
그?
아,
그냥,
쨍그랑 소리 났는데요?
쨍그랑 소리? 그럼 왼쪽 집인데?
잘못 들었나?
멸망전 한번 가자.
아, 있네. 까비, 까비. 여기 있어요. 중앙. 현상금 나와야 되고.
이거 오면 살릴 수 있어.
현상금 뛰고 있다.
와, 이거 간다고? 잘 쏜다. 아, 아.
현상금 여기.
Time's up. Objective failed.
여기 주황집 있어요.
아, 쓰러졌다. 이팔.
둘 다운!
이제 현상금 여기다.
하나 뒤졌고. 아, 부-, 뒤에 붙었다. 화팽집 오고 있어, 지금.
Mark out.
네. 지금 나 도핑 중이거든요, 형?
아포님 이거 살릴 수 있거든?
예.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뭔 개똥총이야, 이거.
상점, 마지막 상점 보고 가야 돼.
오케이.
그럼 끝난 거예요, 현상금 쪽은?
아, 있어. 두 명 있어, 두 명.
일단 살리러 가면 바로.
쟤 지금 막 왔다 갔다 지랄거리네.
이거 한 명 못 살림, 돈 없어서 와야 돼.
나 돈 있어. 어.
눈 뿌려놨고.
아, 조졌다 이거. 오케이. 오, 씨발 뭐야.
앞에 집까지인가?
도장 먹고 싶어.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화핑만 잘 따면 돼 우리가. 화핑 애들 쳐맞는 것 같은데 지금? 총알 날라다니는데?
아, 보인다, 일 층. 세 명? 세 명?
어, 봤어 봤어.
예.
하나 하나 다운.
하나 더 쓰러짐.
아, 총알 총알 딸려 이제. 이거 준 많이 먹어야 돼. 총알 못 나눠줘 이거.
먹었어요.
오케이.
뒤에 뺀다.
아, 병신. 지가 지한테 쐈어.
여기. 주황ping.
예. 근데 이거 우리 왼쪽으로 깎아야 돼. 엄폐를 깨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조졌다.
능선 조심.
나 총알 좀 나눠주실 분. 삼십, 삼십팔
내가 총알
나 총알 지금 삼십팔 발.
치마. Thank you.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여기 이 층에 있음, 이 층에.
요거, 뭐, 위에, 위에 있어요, 위에.
갑박대, 갑박대. 아.
주황ping.
우리 위에?
아니, 아, 정평 확인.
주황ping, 주황ping.
아, 오케이 오케이.
Nine enemies are still active.
핑 지워줘요, 핑 지워줘.
Hunt them down.
아, 스나 센다. 아빠짤. 지금 올라가봐, 저거, 노란 핑.
Allied cluster strike inbound.
근데 몇 명인지 아, 확인 안 돼 지금.
엄폐 끼고 그 마모 있는 집까지만 붙으면 돼.
You've got gas moving in.
한 판 더 뿌려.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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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개 쓰레기 새끼 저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쟤 나와야 되는데.
나왔어, 나왔어. 아, 쓰러짐.
나 안 나간다, 밖으로.
아, 나 죽는다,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째도 써야 먹는다.
하나 다운. 아, 못 잡았다.
그냥 나갈게요.
전멸.
자.
지렸다.
Fuck is you thinking I don't need these bitches? Fuck is you, fuck is you? Come in my section, get hit in my section at twelve, gon' find your ass way in New